울산에 가서 하룻밤 대접 잘 받고 왔습니다. 그 덕분으로 8월 15일 날 저 울산에서 저 애국 우리 서울역 집회 참석하는데 버스 한 2대 어쩌면 3대 올라오겠다고 약속받고 왔습니다. <laughs> 예. 하여튼 뭐 이제 좀 쉬다 왔는데 울산에서 사실은 어젯밤에 이제 됐지만 울산에서 데모 일어날 줄 알았거든요. 양쪽으로. 근데 데모 나지 진짜 뭐 관세가 제일 중요한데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울산에 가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4년 동안 가짜 대통령 얼굴을 텔레비로 4년 동안 봤어요. 바이든 있잖아, 그죠? 그 트럼프 본인이 볼 때마다 저 새끼 가짜인데 저거 가짜인데 가짜를 매일 봤을 거 아니에요. 텔레비 볼 때마다 바이든 나오면 저놈 새끼 가짜 가짜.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나 어금니 꽉 깨물고 했었겠어요. 가짜를 4년 동안 봤으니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말하는 가짜는 태어나서도 보기 싫은 애야. 가짜야, 가짜. 근데 가짜에다가 하나가 더 있어. 얘는 또 중학교 때 강간하고 살인범이라고. 그러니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다다음 주 뭐 볼지 안 볼지 모르겠는데 보는 순간 얘는 지가 또 본인이 가짜인 줄 알아. 가짜하고 진짜 만났어. 무슨 말 하겠어요? 트럼프가 그냥 말하는 대로 들어야 돼. 너 임마 가짜지 못 어떡할 거야. 전 세계 텔레비 본 앞에서 야 집대명 너 가짜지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어? 그냥 그대로 잡아가지고 관타나모로 가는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<laughs> 예? 예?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하고 우리 가짜하고는 대화 자체가 안 돼. 근데 알면서도 만났다? 알면서도 만났다면 또 엄청 돈 내야 돼. 안 그렇습니까? 그렇잖아요. 진짜고 가짜야. 나이도 많아. 세계 최강대국이야. 뭐 어떻게 할 거야? 그래서 이제 뭐 텔레비는 계속 이제 아직은 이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이 장사꾼은 확실한 장사꾼이에요. 아, 대통령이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협상을 어떻게 얘기를 해? 안 그래요? 그 본인이 벌써 협상에다 딱 해가지고 협상을 딱 해가지고 그냥 낙인 찍듯이 딱 찍어버린 거야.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우리나라 뭐 경제 관료고 뭐 대학 교수고 아니 말할 수가 없어. 공식 문서도 아니잖아, 그죠? 그냥 자기가 그냥 페이스북에다가 글 쓴 거야. 대한민국하고 이렇게 협상했습니다. 끝! 어떻게 하는 거야? 그럼 경제 관료고 뭐 얘기할 게 없어. 공식 문서도 사인한 것도 아니야. 그냥 카카오톡 같은 데 <laughs> 찍혀놓고는.
그죠? 그 다 장사 속으로 하는 거예요, 장사 속으로. 하여튼 뭐, 하나만 말씀드리면, 우리나라 지금 한국은행의 외환 보유고가 5,100달러, 쉽게 말하면 5천억 달러 있어, 5천억 달러. 5천억 달러가 있는데 이게 IMF 제로에서부터 한 30년 동안 수출하고, 수출해서 저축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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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놓은 30년 동안 달러가 5천억 달러가 있는 거예요, 한국은행에. 그 5천억 달러 중에서 3,500억 달러가 나가요. 달러. 우리 한국 돈이 아니고 달러 3,500억 달러에 그 다음에 에너지 사는 1,000억 달러, 4,500달러를 트럼프 임기간 동안에 미국이 원하는 대로 4,500억 달러를 미국이 원하는 대로 갖다 공장을 짓든 말든 간에 한국은행 돈을 갖다가 4,500억 달러를 갖다 다 집어넣어야 돼요. 그 남는 거는 3년 있다 보면 500억 달러밖에 없어. 그때 석유 사거나 뭐 살 때 돈이 없어. 그럼 바로 IMF야 또. 그렇죠? 예, 우리 통장에 5천억 달러가 있는데 4,500억 달러가 트럼프 임기 끝나기 전에 3년 6개월 이내 한국은행에 있는 4,500억 달러가 길 건너 미국으로 다 가버려. 그죠? 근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또 한편에 머리가 되게 좋은 게 이 가짜 대통령이 중국에다가 돈 주고 싶어도 통장에 돈이 없어. 중국 줄라 그래도. 이 트럼프 영감님이 장사를 얼마나 잘하는지 우리 한국에 있는 달러 5천억 달러고 중국에다 한 2천억 3천억 달러 주면 어떻게 해요? 우리나라 망하잖아. 그죠? 그러니까 5천억 달러 중에서 야 가짜 4,500억 달러는 그 돈은 중국으로 가면 안 되고 임마. 일단 미국으로 갖고 와. 미국. 그럼 미국 가지고 가는 거야. 그럼 우리가 미국하고 싸움 안 하면 4,500억 달러는 그 공장이 전부 다 미국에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다 미국 사람 가지고 가는 거야. 그 대신에 좋은 점은 중국에 줄 돈이 없어. 그 나머지 이제 미국이 원하는 대로 하는 거니까 그 500억 달러 중에서 야 비행기 사고 또 국방비 더 사고 그럼 뭐 중국 줄 돈이 없어. 잘한 겁니까? 예, 그러니까 이 가짜 대통령이 한국은행에 있는 달러를 중국에 주고 싶어도 CCP한테는 줄 돈이 없어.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또 되게 잘한 겁니다. 그렇죠? 예, <laughs> 하여튼 여러 가지 이제 뭐 계속 각도가 나올 텐데, 그러니까 영어 해석인데 저도 다 읽어봤는데 영어로 fully입니다. 100% 농수산물 오픈한다고 딱 돼 있어. 트럼프가 100%야 뭐 반반이 아니고 fully 100% 개방 하면은 저 캘리포니아 쌀, 저 미국에서 유학했기 때문에 캘리포니아 나오는 쌀 기가 막혀요. 맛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. 근데 그게 세금도 없이 쑥 들어와. 예, 뭐 소고기도 그렇고 농수산물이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 저 데이너김이 얘기했지만 지금까지는 2.5% 일본 차보다 쌌거든요. 그러니까 5천만 원짜리 자가용이라 그러면 2.5%니까 125만 원 싼 거예요, 우리나라 현대가. 근데 내일부로 이 125만 원 싼 게 없어졌어. 그러니까 일본 차하고 똑같아. 그 120만 원 디스카운트 받은 게 없어져 버렸어. 그러니까 이제는 미국 사람들이 야, 그래도 1억짜리다. 1억짜리 같으면은 250만 원 차이가 나잖아. 그죠? 근데 250만 원 차이 나는 게 내일부터는 없어졌어. 똑같아. 그 250만 원 이게 생각이 나름인데 좌우지간 하여튼 하고 거꾸로 우리나라 지금 여기 차 보면 전부 다 미국 차 하나도 없잖아. 그죠? 전부 다 우리나라 차인데 미국 차가 세금 없이 들어와. 내일부터. 오늘 8월 1일이니까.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아니 뭐 현대 소나타 뭐 하냐? 난 미제 살래. 미제가 더 싸. 그러면 이게 울산에서 맨날 귀족 노조 하던 사람들 울산 공장 차가 이제 안 팔리기 시작하는 거야. 서울에서도. 아, 나도 이왕이면 미제차가 예를 들면 1,000만 원 싸거나 하여튼 퍼센트 모르겠는데 미국 차가 세금 없이 그냥 무관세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저 미국에 냉장고 있잖아요. 미국에서 만든 냉장고, 테레비 모든 게 세금 하나도 없이 대한민국에 다 들어와 버려요. 그러면 우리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? 나 뭐 LG 삼성 테레비 별로, 야 미제 싸. 미제가 더 싸. 미제가 더 싸. 그럼 뭐 미제 산다 그러면 점점 점점 이제 떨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쁜 건 되게 많습니다. 아까처럼 공부 잘하고 똑똑한 사람들 전부 다 미국 가는 거야. 그 돈 갖다가 삼성 반도체 하듯이 그런 걸 300조인데 그게 이거 뭐 10배나 많은 돈을 갖다 미국에다 공장 지으면 미국 있는 사람만 땡 잡은 거야. 고용이 그냥 미국 사람만, 우리나라는 그냥 대학 나오면 갈 데가 없는 거 이제. 제일 중요한 게 울산하고 포철입니다. 포철. 포철의 철강이 우리나라 제일 막강한데 그게 지금 50% 관세를 맞았어요. 근데 아직도 안 떨어져. 50%. 철강은 50%예요. 근데 하여튼 그게 뭐냐? 가짜 대통령이니까 따지질 못하는 거야. 맨날 가짜지 하니까 가짜, 아이, 에이, 대통령 그런 얘기 하지만 안 되고요. 그런 얘기, 임마, 가짜, 아이, 가짜, 아이, 그 말 하면 안 된다니까. 그러니까 3, 2, 3, 4 부르는 게 값이야. 그냥 맨날 이 가짜 들으면 안 되니까. 어떻게 됩니까? 우리가 싹 가짜 떨어뜨려야 되겠지, 그렇죠? 이 가짜를 물러내야만, 가짜니까 똑똑하면 트럼프 대통령한테 우리나라 아까도 말했지만 조선이 얼마나 좋습니까? 그런 거 다 복구하면 다 복구가 돼. 근데 요놈의 기업 가짜. 이 가짜가 있는 동안에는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 너 가짜잖아 임마. 내가 그럼 전 세계에서 너 가짜라고 얘기할까? 그러면 뭐라 그래? 아이고, 가짜란 말하면 안 됩니다. 그 대신에 너 다 내놔, 다 내놔, 다 내놔. 이 돈으로 그냥 막 폭삭 그냥 엄청난 겁니다. 이 가짜명 때문에.
근데 하여튼 반드시 또 가짜, 조만간에 또 가짜가 나올 거예요. 일단 한국은행에 있는 5천억 달러 중에서 4,500달러는 트럼프가 전 세계에다 약속을 했어. 아, 전 세계 사람들 한국은행에 있는 5천억 달러 중에서 4,500억 달러는 내가 임기 끝나기 전에 한국은행에 있는 달러는 내가 다 가져갑니다 라고 전 세계에다가 선전포고를 해놨어. 응? 거기도 시작하는 거야, 이제. 그건 그거 돈을 일단 가져갔으니까 가져가고, 그 다음 가짜는 또 내가 또 따로 손보면 돼. 그렇죠? 일단 돈부터 가져갔어. 일단 돈은 가져갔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짜 또 손볼 거예요. 하여튼 희망을 가지고 계속 집회를 하고, 요번에 이제 지난번 토요일 날 많이 나오셨는데, 매주 토요일 하니까 서울역에 모여가지고 저 명동까지 걷기도 하고 하면서 우리 계속 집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끝나기 전에 제가 지금 저 옛날로 말하면 트위터 있잖아요. X 계정, X. 그 보면은 저랑 같이 여기서 여기 저 하얏 저기 저 <clears throat> 코리아나 호텔에서 10일 동안 같이 했던 미국의 부정선거 감시단에 한 명이 그랜트 뉴샴이라고 해병대 대령이면서 변호사입니다. 그래서 저 부정선거를 이제 저랑 같이 한 10일 동안 했고, 지금 탄 대사님하고 뉴샴하고 그다음 밀러 대령하고 교수가 쓴 부정선거 보고서는 어딜 가 있냐 하면 미국의 법무부, 그 다음에 FBI, 그 다음에 의회, 그 다음에 CIA, 그 다음에 이제 DNI라 그래서 17개 기관. 그러니까 전 이제 부서가 서류가 7월 1일부터 돌기 시작했어. 정식 서류가 다 사인했으니까. 그 7월 1일 날 도는 도중에 어저께 이제 이번에 이게 이제 협상이 됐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 왔던 그랜트 뉴샴 변호사가 X 계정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까지 한 일이 협상을 되게 잘했다. 그런데 한국만큼은 정말 잘못했다. 그래가지고 한국은 가짜 대통령이고 가짜 대통령은 친중이고 친미국이고 anti-US다. 그러므로 브라질처럼 이번에 관세를 50% 했어야 된다라고 그랜트 뉴샴 변호사가 글을 올렸습니다. 그랬더니 바로 그 글을 받아가지고 바로 밑에다가 댓글을 누가 달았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든창 변호사가 바로 달았습니다. 뭐라 썼냐? 앞으로 2주 후에 이재명이 올 텐데 이재명이가 왔을 때 우리가 부정선거가 뭔지를 확실히 보여주겠다라고 지금 이제 X 계정에 썼습니다. 그러니까 이 보고서 쓰는 사람들은 뭘 잘못했냐면 우리는 전부 다 이거 부정선거 관련해가지고 가짜 대통령 얘기하는데 딱 욕합니다. 미국의 법무부가 아니고 DNI가 아니고 국무성은 정치하는 데지, 그렇죠? 그러니까 정치하는 국무부, 너들은 이번에 큰 실수를 했다라고, 예, 그랜트 뉴샴 변호사가 자기들하고 전혀 다른 국무부, 쉽게 말하면 외무부죠, 그죠? 정치하는 너들이 막 15%인 건 너들이 큰 실수했다라고 X 계정에 올렸습니다. <laughs> 좋은 소식입니까? 그러니까 그 미국 내에서도 지금 부정선거를 검토하고 있는, 다시 말하면 미국의 법무부, 의회, FBI, CIA, DNI 모든 부분을 전부 다 부정선거라고 하고 있는데 이 국무부 놈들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아이고 한 4,500억 달러 받았으니까 일단 사인해 주시고요. 요까지 보고 한 거야. 그러니까 관세협상은 지금 법무부하고 상공부가 하는 거고, 우리가 원하는 악마 가짜는 법무부, FBI, 법을 집행을 할 겁니다. 그렇죠? 예, 알아주시고 내일 모레 또 만날 텐데, 내일 모레는 2030이 한 5명이 뭐 이렇게 연결 잘하는 말이죠. 아까 명동 정보관은 뭔 말이냐면 저희들이 토요일 날 너무 많은 사람이 왔대요. 너무 많은 사람들. 너무 많은 사람 와가지고 오히려 자유대학 대학생들보다 더 과격하고 더 많아가지고 그림을 갖고 와서 박사님 명동에서 요렇게 돌지 말고 약간만 바깥으로, 만약에 그날 조금 들어오면 명동 안에 들어가지 말고 요렇게 바깥으로 돌아가면 어떻겠냐고 나한테 협상하러 온 거야, 협상하러. <laughs> 좋은 뜻이지, 그렇죠? 하여튼 자우장 이거 보고 지금 토요일 날인데 2030도 많이 올 테니까 요 유튜브 있으니까 토요일 날 더 많은 사람이 우리 저 서울역에 오시기 바랍니다.